접고. 네. 이 다리 펴고 이 척추정렬 유지하고 천천히. 아까보다 좀, 좀 느낌 오세요? 지금 누르는 느낌? 예, 이 상태. 우리가 엉덩이가 자꾸 이렇게 밀려요. 그래서 우리가 이쪽으로 밀어놓고 움직일 수 있게 시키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밀린 상태가 아니라 지금 이 상태가 되면 오른손에도 힘이 좀 잘 들어가죠. 이 상태에서 이제 움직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위로 쓱, 우리 아까 레터럴 레이즈. 그렇지. 이 상태에서 팔꿈치 둘 이렇게. 근데 좀 더 몸 쪽으로 약간 이렇게 내려갔다가 어깨 위로 하나, 둘. 그렇죠. 지금처럼요. 잘 돌아가네 이제. 좀 더 접고, 그렇죠. 그대로. 아까보다 훨씬 낫네요. 이게 내가 느껴져야 되니까 좀 느껴보세요. 잘 돌아가는지, 골반 이게 다리 잘 되는지. 아까보다는 좀 더 펴진 상태가 유지가 되고, 얘도 좀 이제 잘 이제 여기 라인 풀리니까 좀 돌아가요. 이게 좀 잘 당겨주죠 이제.
네.
괜찮습니다. 내려놓으시고.